박휘락 교수입니다. 오늘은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시리아 철군을 통한 쿠르드족과의 약속 파기 결정과 관련해서 한미동맹도 언제 그렇게 될지 모르는 위험한 상황이라는 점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한미동맹에서 핵우산이라는 용어가 사라졌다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핵우산에 관한 설명을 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의 쿠르드족과의 약속 포기, 즉 동맹공약 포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육일 트럼프 대통령은 터키의 에르도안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마친 후에 터키군이 시리아 북부에서 곧 군사작전을 전개할 것이라면서 미국은 이 군사작전을 지원하지도 방해하지도 않겠다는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다음날 그는 트위터를 통해서 끝없는 전쟁에서 벗어난 우리 군인들을 집으로 데려올 때라면서 철군을 공식화했습니다. 이 발표로 미국과 협력관계를 형성해서 그동안 이슬람 극단주의자, 즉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와 전투를 해오던 시리아에 있는 쿠르드족은 아무런 군사 지원 없이 혼자 남겨지게 됐습니다. 터키는 이들이 자국의 안보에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서 계속 해체시키고자 했습니다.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이 결정을 내리자마자 터키는 군사행동에 착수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결정을 외부에서 또는 내부에서 비판을 하자 쿠르드족은 자기 자신의 방어는 자기가 담당해야 할 것이라는 충고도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닉슨 독트린이 발표되면서 자국의 안보는 자국이 담당해야 한다면서 주한미군을 철수해야 한다고 하던 때와 매우 유사한 데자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쿠르드족은 터키, 이란, 이라크, 시리아, 러시아 등에 흩어져 사는 소수민족으로서 총 한 삼천만 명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상당한 숫자의 민족이면서도 국가를 가지지 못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요. 이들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는 터키로 한 천오백만 명이 산다고 합니다. 터키는 이들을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외에 이란에도 한 팔백만 명, 이라크에도 한 오백만 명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 모두 중앙정부로부터 정체성과 문화, 언어의 고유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리아에 거주하는 쿠르드족은 약 이백만 명 된다고 합니다. 이들의 민병대인 인민수비대 와이피지가 이천십칠 년 아이에스와의 전투에서 혁혁한 전공을 세웁니다. 라카라는 그 핵심 도시를 점령, 그러니까 다시 회복하는데 혁혁한 전공을 세운 것이고, 그래서 미국과 동맹관계를 맺은 것이죠.
실제 트럼프 대통령 시리아에 있는 미군을 계속 철수시키고자 했습니다. 어, 지난해 십이월에도 이천 명 전체를 철수시킨다는 결정을 내렸다가 매티스 국방장관이 사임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한 천 명 정도를 남겨뒀는데 이번에 그것을 다 철수시키겠다는 겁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은 자신이 불리하다고 판단하거나 자신의 국익에 위해롭다고 생각한다면 동맹국과의 약속도 언제든지 헌신짝처럼 버릴 수 있다는 것을 세계에 다시 한번 입증하게 된 것입니다. 한국과 같은 미국의 동맹국은 미국의 안보 공약이 과연 확고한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실제 한반도에서 전개되고 있는 객관적인 상황은 미국의 안보 공약 준수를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북한은 현재 수소폭탄을 포함해서 이십 개 내 육십 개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은 이천십칠 년 십일월 이십구일 화성 십오 형 미사일을 시험 발사했는데요. 그것은 미 본토를 타격할 수 있는 것으로 평가되었습니다. 또한 북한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개발에도 계속 노력해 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에는 일 차 시험을 성공을 했고요. 최근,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이일 북극성 이형의 시험 발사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 이전에 칠월 이십삼일 북한은 그들이 건조하고 있는 삼천 톤급의 신형 잠수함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그 삼천 톤급의 잠수함은 세 개 정도의 그 미사일 발사관을 설치하고 있다, 설치할 수 있다고 하고 항속거리도 만 칠천육백 킬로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완성된다면 아, 북한은 미국까지 거리가 한 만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미국까지 접근해서 잠수함으로부터 은밀한 핵미사일을 쏠 수 있고 따라서 미국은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아, 북한이 지향하고 있는 바는 너무나 자명합니다. 미국이 한국에 대한 안보 공약을 준수하겠다고 하면 미국의 어느 도시를 핵미사일로 공격하겠다고 위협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미국은 그들의 막강한 핵 전력으로 북한을 초토화시키겠다고 말할 겁니다. 그러나 북한은 자신이 초토화되더라도 미국의 워싱턴을 비롯한 몇 개 도시에 핵 공격을 가하겠다고 협박, 협박할 것이고 그렇다면 미국은 물러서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북한을 초토화시키는 것보다는 자국의 한두 개 도시가 파괴당하는 것이 더욱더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천구백오십 년 프랑스는 자체 핵무기 개발을 결정을 했는데 그때 프랑스가 미국한테 내던진 질문이 바로 미국은 과연 파리를 위해서 뉴욕을 위험하게 할 것인가, 워싱턴을 위험하게 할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 그게 미국은 답할 수가 없었고 결국 프랑스는 핵무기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 미국은 시리아의 쿠르드족 지원이라는 그다지 크지 않은 국익 때문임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군대를 철수하면서 쿠르드족의 운명을 보호하지 않는다고 결정을 했습니다. 만약에 북한이 미국의 워싱턴을 공격한다고 했을 경우 과연 미국이 그러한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한국 또는 서울을 방어할 것으로 보기는 어렵습니다.
실제로 북한이 핵무기를 개발한 이후부터 한국 방어에 대한 미국의 책임의식은 점점 낮아져 왔습니다. 국민들이 모르는 사이에 아마 일어난 일입니다만 미국은 이천십팔 년 양국 국방장관 간의 안보협의회의 에스씨엠이라고 합니다. 그 공동성명에서 지금까지 사용해오던 핵우산이라는 용어를 핵능력, Nuclear Umbrella를 Nuclear Capabilities로 전환함으로써 핵우산 제공 의지를 약화시켰습니다. 핵우산이라는 용어는 미국의 대한반도 한국 안보 공약을 상징하는 말로서 냉전시대에도 미국은 이것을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우리는 필사적으로 그것을 포함시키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제가 소련 때 이 에스씨엠의 공동성명 실무자로서 참가해서 그때도 상당한 논란을 했습니다만 우리가 고집을 해서 계속적으로 핵우산이라는 용어는 모든 SCM 공동성명에 포함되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이 용어가 국민들도 모르는 사이에 사라진 겁니다. 아마 아시는 분은 별로 없을 겁니다. 즉 이천십칠 년 한미 국방장관 간의 SCM 안보협의회 공동성명을 보면 미합중국의 핵우산, 재래식 타격 능력, 미사일 방어 능력을 포함한 모든 범주의 군사능력을 운용하여 대한민국을 위한 확장 억제를 제공할 것이라면서 미국의 안보 공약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핵우산이라는 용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팔 년 공동성명을 보면 미국은 미합중국의 핵, 핵만 되어 있습니다. 핵우산이 아니고 핵, 재래식 및 미사일 방어 능력을 포함한 모든 범주의 군사 능력을 운용하여 대한민국을 위한 확장 억제를 제공할 것이라고 하여 핵우산 대신에 핵 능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핵우산이란 중요한 용어를 제외함으로써 미국은 유사시 핵 보복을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을 회피하고자 하는 거죠. 그만큼 융통성이 강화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아마 처음 들으셨겠지만 이제 중요한 사항은 정부가 국민한테 이러한 차이를 보고하지도 않고 언론도 주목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가 우리의 안보에 얼마나 무관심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제가 개인적으로 자유한국당의 국회의원에게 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도 확인해 본 결과 그렇다는 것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도 처음 알았다고 그래요. 국방부에 아마 항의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입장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금년도 안보협의회의를 지켜보겠습니다만 핵우산이라는 용어가 다시 포함되어야 된다 이렇게 했습니다. 나아가 미국은 원래 한국 정부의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에는 부정적이었습니다. 노무현 정부에서 워낙 강력하게 요구하기 때문에 마지못해서 합의해줬을 뿐입니다. 그래서 이명박 정부가 이것을 연계해야 되겠다고 하자 바로 미국은 수용을 했고, 박근혜 정부가 동일한 요구를 하자 또 수용해줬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이 독자적인 안보 역량, 북핵 대응 태세를 구비할 때까지 이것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만큼 그걸 그렇게 하면 한반도의 안보가 위험해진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은 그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 그 가장 그 핵심적인 조치가 한국군 대장으로 한미연합사령관을 임명하는 건데 거기에 동의를 했습니다.
했을 뿐만 아니라 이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신은 부사령관이 됨으로써 한반도 방어에 대한 주된 책임을 모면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역시 한반도 방어에 대한 그들의 책임을 약화시키기 위한 경향을 나타내고 있다고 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파리 평화회담에서 미국은 휴전에 합의하는 조건으로 남베트남과 동맹조약을 맺습니다. 그 조약을 체결하면서 만약에 북베트남이 남베트남을 공격하는 사태가 발생한다면 미국은 즉각 재개입해서 남베트남을 방어해 줄 것으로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천구백칠십오 년 북베트남이 남베트남을 공격을 가해서 멸망시킬 때까지 미국은 없었습니다. 당시 남베트남의 지도자가 미국을 믿은 것이 잘못이라면서 눈물을 흘렸지만 그걸, 그걸로 역사를 바꿀 수는 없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한미동맹이 너무나 중요하고 이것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전쟁 도발을, 북한의 전쟁 도발 또는 북한의 핵 위협을 억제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미국이 언제라도 약속을 파기할 수 있다는 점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미국이 쿠르드족에 대해서 보인 그 행위는 우리 한국에게 한미동맹의 공약도 언제든지 파기될 수 있다는 우려를 갖게 만드는 것이죠. 국가안보는 일 퍼센트의 가능성에도 대비해서 만전을 기해야 하는 사안입니다. 당연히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협상도 중요하고 지속될 필요는 있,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실패할 경우를 대비한 플랜 B 또 당연히 만들어야 되고 더욱 적극적으로 구축해 나가야 됩니다. 나아가 이제 한국은 미국이 안보 공약을 준수하지 않을 수 있다는 그런 상황까지도 가정해서 자체적인 북핵 억제 및 방어책을 강구해야 합니다. 아마 불가피한 상황이 된다면 자체적인 핵무기 개발을 시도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부는 여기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북한의 선의에만 기대해서 핵무기가 폐기되고 평화가 왔고 전쟁은 없어졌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정부를 믿고 우리의 미래를 안심해도 되겠습니까? 국민들 각성과 저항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